어? 잠깐만. 좀 이상한 사람 있는데요? 준수짱? <laughs>
뭐야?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이거 잠깐만요. 이거 픽을 공개하면 안 돼요. 밴당하면 좆되는 친구라서. 진짜 이걸 만나네? <laughs> 현솔아!
여보세요.
현솔아, 너 1층 입주했다.
아, 뭐야.
야, 아 1층 오셨나봐요.
그렇죠, 그렇죠.
마스터에서 형을 만나는 거는 진짜 처음인데?
아, 무슨 말이야, 현솔아. 우리 늘 여기서 만났잖아.
아유, 뭐 꿈꿔왔어? <laughs>
<laughs> 근데 게이득이야, 킨드킬 먹은 거.
아, 뭐 하는데? 이 친구들 왜 그래 나한테 진짜.
왜?
그만해, 멈춰! 진짜 괴롭히지 좀 마.
버텨, 버텨.
너 슬퍼질려 해 진짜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넌 현솔이야. 넌 김현솔이야. 할 수 있다.
오케이, 나 현솔. 나 졸라 잘함.
오케이. 오케이.
잡았음.
그렇지.
무빙 무빙. 아니, 현솔을 잡을래? 괘씸해.
현솔아, 믿어. 잠깐만. 현솔아, 잠깐만. 우리 팀은 잡힐 것 같기도 해. 야, 뒤에 갈리오텔, 뒤에 갈리오텔.
응해? 아, 몰라. 나 끌리면 나 죽을 거야. 어, 잠깐만. 아, 원통하다. 빨리 와줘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쳤어?
어, 에라 모르겠다.
카서스 위에 기네. 카서스 위에야.
에라 모르겠다. 죽어라! 야! 또!
그렇지.
완벽한 딜 계산. 아, 이거 너무 잘해버려가지고 이거 우리 힘 조절 못해가지고 이거 일찍 끝나는데?
아, 그럼요. 아니야, 현솔아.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야, 근데 진짜 너 좋아한다. 너 못 사냐?
아!
아, 내가 궁이 없다, 현솔아. 아이,
아! 잡았어.
어차피 탈진 있어야 되니까.
카서스 잡았어. 카서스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후!
뿌!
뿌!
나이스. 현솔아.
도망쳐.
오케이. 어차피 탈진 있으니까. 갱플랭크 텔 없다. 그냥 해도 돼. 그렇지.
연계.
탈진 자식아!
뿡.
탈바꿈 자식아! 안 되거든. 못 움직이거든. 챔프가 안 움직이거든.
야, 우와, 리아 근데 탈진 때문에 살았다.
그래.
3, 2, 1, 3, 2, 7. 여기로.
응.
갱플을 맞추고 싶긴 한데. 갑니다. 후! 와우! 오른쪽으로 했어야 됐구만. 오케이. 천천히. 어차피 형은 안 죽을 거야. 난 믿고 있으니까. 다 피해준 스킬. QR 잡아주고요. 점마 붙이고요. 아, 너무 쉽죠?
미쳤어?
너무 쉽죠?
형 테니스, 형 테니스, 테니스.
설거지. 우리 팀이 설거지 하겠죠? 뿅 뿅.
예, 어그로 너무 좋았다, 현솔아.
아이고, 야무지네, 야무져.
어때, 형? 형 안 죽는 거 알고 있어? 승리!
뿌!
아, 이거지. 당신도 죽이 아니네.
아, 오랜만에 해도 뭐 죽지 않네 우리.
아, 현솔아.
바로 돌려. 상대로 만나서 꽁승하게. <laughs> 어?
현솔아. 나 돌려라.
뒤졌다 만나면.
나간다, 형 나갈게.
오케이.
아이,
Hi. 오케이. 이겨봅시다. 오랜만이네요 듀오.
듀인가?
합법적 듀오.
듀오긴 하지.
합법적 듀오지 뭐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아, 맞죠? 저 안 갈게요.
네, 잡았어요.
카타리나 텔 카타리나 텔 탄다.
못 잡았어요.
카타리나 텔 탄다. 난 몰라. 알아야 되나?
어우, 무서워. 못 잡나?
어? 이거 나 가면 잡나?
잡으실 때?
그렇다면 내 거다!
까비.
하하! 개꿀! 뭐야, 뒤져 그냥.
오, 아파라. 뭐 먹어요, 먹어요. 걔 아마 노힐, 노힐, 노힐.
맞아줘.
맞았어요. 나이스.
오케이! 근데 내 라인 개좆됐다. 어? 뭐 하는 거야 얘?
어? 나 이즈더블. 어, 뭐야, 얘. 아싸, 그암이다, 이러면.
얘 풀 있나? 혹시 모르니까.
있을걸요? 있어요, 있어요. 한 입만! 나이스.
와!
아, 그암. 가객.
어? 이거 bottom 붙어줘야 될 것 같긴 한데.
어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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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괜찮다. 오! 이거 약간, 아, 이거 책, 아, 텔!
이속. 아, 그니까, 텔포 때문에 애들이 바로 빼버리네.
아, 텔포를! 이거!
외절하게 했어야 됐는데. 아싸, 4킬 히트고요.
카타 도는 각 조심. 나이스.
아, 4킬이 아니야? 죽어.
죽어, 그냥.
아, 죽어, 그냥.
어우, 저 어떻게 안 되나?
더블 킬.
오!
오,
앞에! 그 총!
그총?
이 악물고 안 받아줘야지.
<laughs> 이걸 안 웃어주네. 까비.
아니, 친구, 맞아?
일단
일단 뒤에 카타가 있긴 한. 아, 빨리 잡으면 나이스.
어! 후! 하! 후! 하! 후! 하! 하! 와, 씨!
와, 간절하지 못했네. 와, 이 새끼 뭐야.
오우야. 들어갔어 너.
좀 친해?
아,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.
어?
오!
아, 제발, 카타야. 나이스.
와!
아이고.
이게 맞아? 아, 나 사거리 안 될 줄 알고 풀 안 썼는데. 오, 나이스.
오.
쓰레쉬. 근데?
어어어. 아, 제발. 아, 제발.
나이스.
어.
와!
어. 야, 이 녀석.
야!
기가 막힌데, 너?
잘한다, 너! 지 잘한다고 찍는 거 보소.
오케이, 오케이.
귀엽네.
칭찬해줄게.
괜찮은데? 물려봐. 아, 뭐 어떻게 안 되냐?
제가 해볼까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고고고고고고고. Let's get it.
추가딜!
Nice. 와, 이거지.
저 죽어.
아, 까비.
점화 받고.
카르마랑 짜오가 이제 다 있나? 아, 짜오공 사기야. 너프해. 나이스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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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롬바 롬바.
그냥 싸우면은,
근데 우리 왕자님 진짜 셀 것 같긴 하다.
그니까.
까비. 아이고.
우리 왕자님을 왜 때려, 너가.
왕자님을 감히 이 자식이 말이야. 말이야. 어?
어, 서른이었구만.
아, 서렌이었구만. 포기한 거였군. 제제!
예, 나이스. 좋았다.
오케이. 견배님 아무리 또 점수 많이 떨어졌어도 화이팅해서 올리도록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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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, 에, 바이.
<laughs> 오케이, 수고.
에.
되게 신기하단 말이지. 어떻게 이렇게 딱딱 만나지? <clears throat> 형이랑 또 견백님 이렇게 만났는데요. 뭐 덕분에 금화 복구도 하고 부캐도 아마 이제 100점까지 찍어놔가지고 부캐를 좀 더 한번 이제 금화 계정을 2개 이상 만든다는 목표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네? 아, 모르겠다. 아, 그냥 저 다 안 볼게요. 아, 안 봐! 안 봐, 그냥. 집 가서 템 살까? 잠깐만, 야, 템은 어떻게 사냐 이러면? 이거 템, 아, 어떻게 사냐 템? 이거 템 살 때만 볼게요. 이거 템을 못 사잖아. 아, 이거는 템은 볼게요. 템 살 때만 볼게요.